케네스해긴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이백삼십육 강입니다. 이백삼십육 강 제목은 이 방법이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겠다. 이 방법이면, 이 방법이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겠다. 이런 제목입니다. 여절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십이월입니다. 여기까지 저와 함께 달려오신 모든 분들을 정말로 축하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를 만나서 지금까지 열심히 치유 말씀을 듣고 배우고 고백하고 선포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몸의 병이 낫지 않고, 어, 별로 차도가 없다든지 또는 <laughs> 별로, 어, 이 나을 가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방법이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겠다. 이 방법이면 어떠한 질병도 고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께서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프레데릭 프라이스 목사님을 아십니까? 아, 제가 <laughs> 오래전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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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언과 성령세례 찾아 삼만리라는 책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 바로 그분입니다. 어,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간접적인 제자입니다. 이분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헤긴 목사님에게 가서 직접 공부했지만은 이분은 간접적으로 헤긴 목사님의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공부한, 공부한 간접적인 제자인데, 이분은 미국의 엘에이에 크렌쇼크리스천센터라고 하는, 어, 이 <laughs> 교회를 세워가지고 처음에 목회할 때는 불과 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케네스 목사님 만나고 새로운 가르침을 가지고 목회를 했더니 이만 팔천 명, 무려 이만 팔천 명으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아주 엄청난 변화죠. 그러니까 이분이 성령 세례 받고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가르침을 배워가지고 목회하니까 그렇게 크게 부흥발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분은 흑인 목사로서 아주 대형교회를 이룬 아주 굉장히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분의 저서 가운데 Is Healing for All, Is Healing for All 이란 책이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치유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인가? 치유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인가? Is Healing for All 이런 제목인데, 이런 제목의 책인데, 아, 제가 이 책을 지금 번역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아, 제가 나중에 이 책을 이제 번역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책에 보니까 이 프레데릭 프라이스 목사님의 치유 간증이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이, 그 내용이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이걸 모르면요, 우리 치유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치유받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제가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아, 이분이 중학, 중학생이었을 때 흉곽의 가슴에 완두콩만한, 어, 그런 그 종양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그냥 무시하고 열심히 놀았습니다. 나, 나중에 이제 나이가 되어서 결혼하고 보니까 이것이 말이죠, 동전, 어, 동전 크기만하게 자라가지고 유선을 압박하고 이 젖꼭지를 압박하고 통증이 심했습니다. 당시에 이분은 성령의 은사, 치유, 기적, 능력 이런 것은 어, 초대교회 이후에는 없어졌다, 다 없어졌다, 마지막 사도가 죽은 다음에 없어졌다라고 가르치는, 잘못 가르치는 그런 교회를 다닌 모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치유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외과의사한테 갔더니 외과의사가 이것은 악성은 아니지만은, 악성 아니지만은 종양을 제거해야 한다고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그래 그 말도 그대로 잘라냈습니다. 근데 의사가 경고하기를 잔존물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재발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어느 날 이분이 샤워를 하다가, 샤워를 하다가 흉곽 아래에 작은 매듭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흉곽 아래에 작은 매듭을 발견했어요. 근데 이것이 점점 자라더니 말이죠, 이십오 센트 동화, 저 동전, 미국의 이십오 센트 동전이 우리나라 백 원짜리만한 동전이 있습니다. 그런 그 망 동전 크기로 자랐어요. 그리고 통증이 아주 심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다행히도 이제는 케네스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치유, 어, 복음을 알게 됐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마태 팔 장 십칠 절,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이런 치유 말씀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에 그의 방에서 성경책을 높이 들고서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성경책을 높이 들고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하늘 아버지여, 나는 아버지를 기록에 남기고 싶습니다. 예수님이여, 나는 주님을 증인으로 기록에 남기고 싶습니다. 성령님이여, 나는 성령님을 기록에 남기고 싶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아, 나는 너희들을 기록에 남기고 싶다. 사탄과 귀신들아, 나는 너희를 기록에 남기고 싶다. 오늘 나는 내 하늘 아버지의 기록된 계시 말씀에 권위에 굳게 서서 선포하노라. 나는 마태 팔 장 십칠 절 말씀대로 그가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내 병을 짊어지셨다고 믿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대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다고 믿습니다. 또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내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무엇인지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래야만 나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했으니 나는 지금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감사하며 나는 치유가 이루어진 것으로 여깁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이었습니다. 근데 고백했지만은 아무런 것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종양이 더 커졌어요. 줄어든 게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통증은 더 심했습니다. 또 삼 개월 전에 유월달이 됐는데 유월에는 그 종양이 더욱 자랐고 통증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 육 개월 동안 이분은 매일 기도 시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나는 나은 줄 믿습니다. 현재 시제로 나는 지금, 나는 지금 나은 줄로 믿습니다. 그는 한 번도 내가 나은 것처럼 느낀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또 나은 것 같다 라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치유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나았다고 과거 시제 내가 나았다고 아버지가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나은 것을 현재 시제로 내가 현재 나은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게 맞죠? 그는 치유가 몸에 나타날 때까지 이 믿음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언제까지요? 치유가 몸에 나타날 때까지 이 믿음을, 주님은 내 병을 고쳤습니다. 나는 믿음을 계속 유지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자 사탄이 그를 방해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레드 프라이스야, 너는 광신자야. 너는 바보라고. 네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은 치유하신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신다고 가르쳤는데 내 가슴을 보아라. 내 가슴을 보아라. 그걸 만져봐라. 그 느껴봐라. 그 손에 잡히지? 아직도, 아직도 그 남아있지? 그게 고쳐졌다고? 너는 거짓말쟁이야. 여러분, 이렇게 사탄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공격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감각의 영역, 보고 듣고 만지고 느끼고 냄새 맡고 이런 감각의 영역에 여러분을 묶어두게 되면은 그는 여러분을 파멸시킬 것입니다. 파멸시킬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믿음이 강해서 믿음의 영역에 굳게 서 있게 되면은 여러분은 사탄을 발로 밟아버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각의 영역과 믿음의 영역은 정반대입니다. 감각 영역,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 다음에 뭐 코로 냄새 맡고 또 만지고 이런 감각은요, 믿음하고 정반대입니다. 믿음은 그런 것과 관계없이 믿는 것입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사탄 항상 이런 감각 영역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프라이스 목사님은 사단 마귀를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귀야, 나는 내가 치유받은 것처럼 보인다고 말하지 않았다. 내가 치유받은 것처럼 느낀다고도 말하지 않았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근거하여 내가 현재 치유되었다고 믿는다. 성경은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일점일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하나님께서 내가 내 말씀을 지켜 이루어지게 할 것이며 내 말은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마귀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근거하여 내가 현재, 현재 나았다고 믿는다. 내가 일월에 그걸 믿었으니 지금도 나는 내가 나았다고, 현재 시 현재 나았다고 확실히 믿는다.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너는 내게서 떠나라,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이렇게 마귀를 쫓아버렸습니다. 칠월이 지나고 팔월이 가고 구 개월이, 구월이 지나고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또 시월이 가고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그 종양이 없어져야 되는데 없어지지 않고 점점 더 커졌고 통증 없어진 게 아니라 통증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그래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무려 삼백 일이 지났어요.
낫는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계속해서 매일 고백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지금 현재 나은 줄 믿습니다. 지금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하지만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지금 현재 나은 줄로 믿습니다. 그는 한 번도 그가 나은 것처럼 느낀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는 내가 지금 현재 치유받은 줄로 믿습니다. 몸은 아프지만은 난 지금 현재 치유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내가 받은 걸 믿어라. 그러면 너는 그걸 얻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걸 믿습니다. 나는 치유받은 걸 믿습니다. 나는 치유받은 걸 믿습니다. 어느덧 십일월이 됐습니다. 십일월이 됐어요. 그가 샤워를 하는데 그 목욕용 타월에다가 비누, 비누칠을 해가지고 이제 몸을 닦기 시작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 몸의 부위, 그, 어, 그 종양이 있는 그 몸의 부위를 스치게 됐습니다. 근데 그전 같은 거 굉장히 아프고 막 통증이 있었는데 늘 느끼던 통증이 없었습니다. 통증이 없어졌어요. 없었어요. 그래 가서 만져봤더니 그 종양이 어디로 가 없어져 버렸어요. 아니 어저께만 해도 있었는데, 어저께만 해도 통증이 있었는데 오늘 만져보니까, 만져보니까 통증 없어, 통증도 없어졌고 오늘 만져보니까 그 종양도 없어졌, 없어졌다 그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완전히 치유받았던 것입니다. 완전히 치유받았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일월 달에 치유 고백을 시작했는데 십일월에 치유가 됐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많은 신자들이 이 부분에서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왜 말씀대로 고백했는데 내게는 치유가 나타나지 않는 거야? 여러분, 프라이스 목사님의 경우에 얼마 걸렸다고요? 십일 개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십일월까지 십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왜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렸나요? 왜 시간이 그렇게 오래 십일 개월이나 걸렸나요? 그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알 사람이 없는 거죠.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받은 줄 믿지 않는다면 치유의 나타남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나아가지고 받은 줄 믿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치유가 되든 안 되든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내 믿음의 고백으로 받은 줄로 믿는다고 고백한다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으면은 치유가 나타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이 치유를 주장할 때부터 치유가 몸에 나타날 때까지 그 시간적인 차이가 있는데 시간적인 차이가 나는 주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 마음과 영은 같은 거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 즉 우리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만큼 우리의 믿음이 충분히 발전하지 못했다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충분히 발전하고 개발되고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실제로는 대부분 우리의 머리로 믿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 하트로, 우리의 영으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서, 우리의 머리에서 우리의 마음으로 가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우리의 머리에 있는 이 말씀의 지식이 우리의 마음까지 내려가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그래서 프라이스 목사님 경우 얼마 걸렸어요? 십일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프라이스, 프라이스 목사님은 솔직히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 당시 그는 믿음에 관해서, 믿음에 관해서 어린아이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자라야만 했답니다. 자라야만. 그래서 십일 개월, 십일, 십일 개월, 십일월까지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말씀이 말하는 바를 계속 말하고 고백했습니다. 그 십일 개월 동안 하나님 말씀이 말하는 그대로 믿고 계속 계속 고백했습니다. 나는 내가 치유받은 줄로 믿습니다. 나는 내가 치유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그의 머리에서 마음으로 들어갈 때까지 계속 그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머리에서 마음속에까지 그 믿음, 치유 말씀이 들어갈 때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고백하고 말하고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순간 때가 되니까 그게 폭탄처럼 폭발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자연적, 자연현상 가운데 우리가 물을 끓일 때 물이 백 도에서 끓는 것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물을 끓이는데 구십 도 끓습니까? No. 구십오 도? No. 구십육 도? No. 구십칠 도? No. 구십팔 도? No. 구십구 도? No. 반드시 백 도가 돼야 물이 끓습니다. 그것과 원리가 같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치유 말씀을 믿고 고백할 때 처음에는 저 아래부터 시작하기도, 아래 밑에도 시작하겠지만 차차차 올라가가지고 물이 끓어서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백이 됐을 때 그때 딱 치유가 몸에 나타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질병의 증상이 있을, 있을 경우에 하루 이틀 집중적으로 고백하게 되면은 모든 증상이 사라진다고 프라이스 목사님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신성한 건강 가운데 사신다고 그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 간증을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간증이 치유 말씀을 믿고 고백함으로 치유받는 전형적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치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백함으로 치유받는 전형적인 사례가 이 프라이스 목사님의 간증이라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치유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의 치유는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받는 치유입니다. 예를 들어 치유 은사를 받은 사람, 치유의 기름 부음이 넘치는 사람, 그런 분으로부터 안수를 받거나 기도를 받으면 즉시 낫기도 하고 또는 차츰 낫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참 너무나 참 쉬운 방법이죠. 그런 사람 만나기만 만나면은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단점이 뭔가, 단점이 반드시 그 치유사역자에 직접 가야 됩니다. 그 치유사역자가 부산에 있으면 부산까지 가야 되고, 또 울릉도에서 울릉도까지 가야 되고요. 제주도까지 가야 되고, 또 미국에 있으면 미국까지 가야 됩니다. 비행기 타고. 그러니까 거리가 멀면 갈 수가 없어요. 철 없는 사람도 못 간단 말이에요. 비행기가, 비행기 타지 않으면은. 그 다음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입으로 말하고 고백하고 선포함으로써 내 병은 내가 고치는 방법입니다. 이게 신약시대에 치유받는 방법 중에 난 최고라 믿습니다. 누구 찾아다닐 필요 없어요. 목사님이 안수받을 필요도 없어요. 이 믿음을 정말 확립하게 되면은 내게 오는 병은 딴 사람 모르겠어요. 이건 둘째치고 내게 오는 병은 내가 고칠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내 믿음으로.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신약시대는 모든 성도가 다 만년 제사장이라며. 그렇잖아요? 내 병은 내가 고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속량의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속량의 복음 들어봤어요? 속량의 복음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치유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인간의 소관이 아니에요. 인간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소관, 그래서 치유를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Divine healing. 우리말로 신유랍니다. 신유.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죽으실 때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질병도 속량해 주기 위해서 죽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제 말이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마태 팔 장 십칠 절 말씀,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주님 죽으셨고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죽으셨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 속량의 복음을 믿고 믿음의 말과 믿음의 고백을 지속하게 되면 어느 순간 질병이 떠나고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케네스 목사님은 엄청난 치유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병 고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이분은 은사를 뭐 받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지만은 우리 학생들에게는 뭐라고 가르쳤느냐? 자기의 믿음을 키워서 치유받기를 권하셨습니다. 헤긴 목사님처럼 그런 그 하나님의 특별히 주신 선물이고 아무나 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먼저 기본적으로 이 속량의 복음을 믿고 자신의 믿음을 키워서 자신의 병을 고치라고 이렇게 가르치다 그 말씀입니다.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프라이스 목사님이 바로 그 방법으로 그 방법으로 종양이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이분의 치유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뭘 배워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은 그 믿음이 우리의 머리에서 나온 것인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나는 뭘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이 진짜 마음에서 나온 것, 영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머리에서 나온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시지. 그러므로 말씀이 머리에서 머리에서 마음까지 영까지 들어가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십시오. 근데 그 사람 따라서 질병 따라 다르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금방, 어떤 사람은 일주일, 어떤 사람은 열흘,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사람은 십일 개월. 그 사람 따라 다르고 또 질병 따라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감기 이런 거하고, 그 다음에 머리 아픈 거하고, 그 다음에 암하고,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게 다르겠죠. 아마 암 그러면 겁이 나가지고요, 그 두려움이 쉽게 안 없어질 겁니다. 아, 믿음 고백해도 말이죠. 그러므로 이런 사실을 안다면은 일관되게 일관되게 믿음의 고백을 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나을 때까지 일관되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믿음의 고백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도중에 마귀의 유혹, 요건 물리쳐야 됩니다. 또 특별히 주위의 사람들, 여러분 가족이나 주위의 사람들의 그 불신앙적인 말을 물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마 가족들이 막 못 견뎌합니다. 그냥 빨리 병원에 가라, 뭐 무슨 약을 싸라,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런 걸 다 물리쳐야 됩니다. 물리쳐야 돼요.
절대 믿음이 흔들려가지고 불신앙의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불신앙, 하나님 제일 신앙의 불신앙입니다. 그런 유혹에 빠져가지고 불신앙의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증상이 더 나빠지고 더 심해지고 더 통증이 심해질지라도 절대 입을 꽉 다물고 믿음 말만 지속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직 치유가 몸에, 나, 몸에 나타나지 않아서 좀 고민하면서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런 분이 계신다면은 오늘 메시지를 잘 들을 때 해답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잘 들을 때 해답이 나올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인성이 아니심으로 반드시 말씀대로 여러분의 믿음에 반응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 오늘의 치유 말씀 한 구절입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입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우리의 병만 고친 게 아니라 우리의 죄악을 사하실 뿐만 아니라 병도 고친다고 했어요. 요 죄, 죄악과 병, 병, 질병은 항상 같이 다니는 겁니다. 거의. 이게 짝이요, 짝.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지만은 거기에 질병도 포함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그 말씀 아닙니까? 성경에 죄와 질병을 같이 묶어서 말하는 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이게 속량의 복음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고백과 선포입니다. 다섯 문장입니다. 첫째, 나는 어떤 병이든 하나님의 능히 치유하신다고 굳게 믿습니다. 나는 어떤 병이든 하나님의 능히 치유하신다고 굳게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 안에 주님이 내 질병보다 더 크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 질병보다 더 크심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 머리에서 마음으로 말씀이 들어가도록 매일 말씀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내 머리에서 마음으로 말씀이 들어가도록 매일 말씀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 나는 말씀 고백이 병의 증상을 이긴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집니다. 아멘, 아멘. 나는 말씀 고백이 병의 증상을 이긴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집니다. 아멘, 아멘. 다섯 번째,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고 믿고 말하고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은 모든 환우들에게 대희소식이라고 믿습니다. 이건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크리스마스의 선물입니다. 선물.
이 방법대로 하면은 안 고쳐질 질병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메시지를 잘 들으시고 나중에 책에 번역되면 여러분이 읽으시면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책을 소개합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했습니다. 잭 디어 교수의 책, 왜 나는 아직도 성령의 능력에 놀라는가? 이건 은사 중단론을 아주 폐지, 폐기시켜버린 아주 통쾌한 책입니다. 그런 거는 치유사역하시는 모든 목사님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치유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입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책을 꼭 구비하시면 좋겠고, 또 우리 일반 신자들도 이 책 읽으시면은 그냥 은혜가 되고 또 자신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댓글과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 사람에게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아픈 사람 많죠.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은 이 메시지가 복음이다. 복음, 복음이에요. 여러분 승리하십시오.